네, 안녕하세요. 오픈 헬스케어 톡의 진행을 맡은 아나운서 윤희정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순천향대 서울병원 가정의학과 유병욱 교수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성인 여성이라면 꼭 알아둬야 할 STI, 성매개 감염 질환 검사에 대해서 좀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성병이면 성병이지 성매개 감염 질환, 너무 어려워요.
그러면 제가 한번 여쭤볼게요. 폐렴구균이라는 게 있어요. 무슨 병을 일으키는 균일까요?
폐렴을 일으키는.
근데 폐렴도 일으킬 수 있는 균이에요.
아, 폐렴도.
우리 몸의 폐뿐만 아니라 뇌로도 가고 다른 데도 많이 가요. 근데 예전에는 그래서 성병 하면은 섹스, intercourse, 접촉 이런 거에 집중이 돼 있어요. 어떤 성적 행위.
그렇죠.
그런데 성매개 감염 질환 하면은 그 바이러스나 또는 매개의 세균이 병을 일으키는 거예요. 어디에? 생식기에. 그 반대로 생각하면 꼭 생식기가 아니어도 생길 수가 있죠.
전혀 몰랐었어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어떤 매개로 인해서 생식기에 질환이 생긴 것을 우리는 성매개 감염. 약간 좀 영어로 한다면, 유식하게 한다면 자, 그러니까 우리가 배웠으니까 이제부터는 STI라고 하면 딱 기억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STI.
자, 근데 산부인과 검진 갔더니 이런 균들이 나왔다 해가지고 사실 헤어지는 경우 많았어요.
그렇죠.
네, 그리고 오해 사고 혹시 남편이 바람 피는 거 아닌가 뿐만 아니라 이제 또 남녀 사이에서도 약간 틀어지는 그런 얘기들 정말 많이 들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럼 여기서 이제 성매개 감염 질환, 그러니까 STI의 종류에 대해서 좀 하나하나 좀 짚어볼까요?
네.
네.
우리가 보통 STI라고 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매독이라든지 임질, 클라미디아, 그리고 또 헤르페스 1형, 2형, 그리고 트리코모나스 이런 다양한 것들이 있는데요.
그럼 여성에게 어떠한 또 증상들이 나타나고 어떤 합병증이 있는지 역시 또 저희가 표를 준비했습니다. 표를 한번 보실게요.
임질 같은 경우도 이 gonorrhea라고 하는데 정말 통증도 심하고 여성이나 남성에게 모두 불임을 일으킬 수도 있고 성기능 장애도 일으킬 수 있는 반면에 또 클라미디아라고 하는 거는 간 효소 수치가 높아서 혈액 검사를 했는데 골반염을 동반하고 복강내로 퍼져가지고 간에 염증까지 일으키는 트리코모나스라고 그래서 이게 성병이냐 아니냐 이런 게 많았는데 트리코모나스 같은 경우는 꼭 성관계 아니어도 감염이 가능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우리가 성병이라고 부르고 STI라고 부르기로 지금부터 약속을 했죠. 그리고 또 하나, 입술이 헐었어요.
네.
여기.
헤르페스.
맞습니다. 헤르페스. 근데 보통 우리가 여기가 헌다고 하지만 그렇지만
생식기에도.
맞습니다.
네.
그래서 보통은 herpes simplex virus, HSV 등등 정말 다양하고요. 최근에는 우리 일상에서 최소한 12종류의 이런 STI, 성매개 감염 질환에 대해서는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렇군요. 사실 성매개 감염이 있을 때 통증이나 수포가 생기기 때문에 알아챌 수 있나요?
네.
어떤지 안 걸려봐가지고. 네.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
아, 그래요?
그래서 결국 이제 중간 정도 되는 겁니다.
네.
예전에 우리가 전형적인 성병이다 하면은 임질, 매독 딱 이런 게 딱 떠오르거든요.
네. 네.
그런 경우에는 성적 접촉 이후에 배뇨통, 평상시보다 이 이물감도 심하고 또 분비물이 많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과거 성병이라고만 정의하던 시절에는 이게 맞죠.
네네네.
증상이 있으니까.
네.
근데 나는 성적으로 접촉한 적이 없어요. 그리고 증상도 없어. 근데 우연히 검사를 받았더니 내가? 이런 경우에는 증상이 없죠. 그래서 이건 세모가 맞습니다. 뚜렷한 증상이 있는 경우도 있지만 잠복하는 동안에서 평상시에 생리통이 심했던 분들은 생리통인가? 하고 넘어갈 수도 있어요. 대부분은 우리가 냉이 심하다 또는 분비물이 많다라고 하는 이런 질염 등으로 나타날 수 있는데, 문제는 이 질염이 이 질내 세균총의 균형이 깨짐으로써 나타나는 질염과 STI 감염으로 나타나는 질염을 구분할 수 있는 사람은 없습니다.
네.
그래서 정기적인 검사가 필요한 것입니다.
네. 그러면 성관계 말고 어떤 경로로 그럼 감염이 되는 거죠?
우선은 우리나라에서는 아주 흔하진 않지만 사우나랑 수영장.
네. 아, 맞아요. 저도 그런 얘기 들었어요.
이 여성의 이 생식기는 남성과 달리 열려 있어요. 젖은 수건으로 감염이 가능합니다. 근데 이건 확실히 얘기해야 돼요.
네.
남자친구가 갑자기 임질균에 걸렸다.
네. 네.
자기야, 나 사우나 갔다 왔어. 이건 거짓말입니다.
사우나가 아니에요?
네, 그건 사우나가 아닙니다.
그럼 뭐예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그겁니다.
아, 그래요? 네.
헤어질 때가 된 겁니다.
아.
그리고 아주 일부 해외 사례를 보다 보면 네일샵 혹시 다니세요?
네, 네일샵 다녀요.
그렇죠? 하다 보면 아야! 해가지고 피도 날 수도 있잖아요. 소독이 안 돼서 위생적이지 않아서 HIV 바이러스가 있다가 들어오면 HIV에 감염될 수도 있죠.
의외로 우리가 알지 못하는 다양한 경로로 인해서 이제 STI가 걸릴 수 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많은 분들이 아직도 감염인지 모르고 지내는 경우 많고 또 잠복기도 있는데 많은 분들이 좀 헷갈려하는 것들이 있어요.
네.
저한테 한번 질문 주실 수 있나요?
네.
자, 그럼 가겠습니다.
네.
성매개 감염 질환은 난임의 원인이 된다. 하나, 둘, 셋.
네. 오!
맞습니다.
네, 난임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그 난임의 원인이 있지만 젊은 여성 20, 40, 20대, 30대, 40대 같은 경우는 배란이 돼서 이 나팔관을 통해 가지고 정자를 만나야 되는데 잦은 감염으로 나팔관에 손상을 일으키게 되면은 거기에 있는 섬모 운동이 잘 안 돼서 수정체가 생겨도 전달이 제대로 안 돼서 착상이 안 되는 일이 발생할 수가 있죠.
네. 네. 네.
더 무서운 얘기 해드릴까요?
네. 어떤 얘기죠?
저개발 국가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네.
임신인지 몰랐던 거죠. 아이를 낳았어요. 축복이죠. 왜냐하면 STI, 이 성매개 감염 질환으로 난임을 뚫고 아이가 태어났는데 거기에 감염된 바이러스나 또는 원인균으로 인해서 청각 손상, 시각 손상, 뇌 기능 저하, 호흡 마비로 인한 사망에도 이를 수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그리고 최소 우리가 12개 정도는 알아야 되는데 검사를 안 했을 때 나오는 것들이 아이에게 직간접적으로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근데 빨리 발견해서 제때 좀 치료하는 게 좀 중요하잖아요. 근데 보통은 제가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면 한 일주일 정도 걸리더라고요. 근데 그 일주일 동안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어가는 거예요. 혹시 내가 아니라.
남편이 과연 어디 있었을까? 저 양반이?
<laughs> 보통 나는 아니에요.
<laughs> 그쵸. 나는 다 아니라 그러는데, 그쵸.
<laughs> 나는 아니야. 그래서 여러 가지 상상의 나래를 펴거든요.
과거의 감염을 확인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뭐 혈액 검사로서 확인하는 것도 있고 또는 이제 소변을 받아요.
네.
배양 검사를 합니다. 이러한 전통적인 방법들이 있고 최신에는 이 STI 검사 방법들이 소개되고 있어요. 온 국민이 다 아는 영어 단어가 있어요. 코를 후볐습니다.
네.
네, 코로나 무슨 검사? PCR 검사.
맞아요. 이젠 PCR 다 전 국민이 아시죠.
PCR, multiplex real-time PCR이라는 방법으로 다양한 것을 우리가 종합적으로 확인하면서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으로 소변으로 12가지의 STI를 확인할 수 있는 최신 검사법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러면 그게 몇 시간 만에, 며칠 만에, 몇 분 만에 나오는 거예요?
STI 12종하고 HPV 28종을 하루 정도, 근데 또 이제 주말이라든지 끼면 이제 이틀 정도 안에 결과를 빠르게 확인할 수 있으니까 어떻게 보면 빨리빨리 좋아하는 우리나라 사람한테 아주 좋은 방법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그렇게 일주일 이상 기다릴 필요가 없겠네요, 이제는요.
더 이상 남편분을 째려볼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은요, STI 검사 어떤 분들이 꼭 해야 될까요? 그리고 한 주기는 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제가 말을 좀 바꿔볼게요.
네.
결핵 검사는 누가 받아야 되죠? 폐결핵 검사는?
증상이 나오는 사람들?
누구나 해야죠.
아. <laughs> 네.
왜냐하면 이게 바로 공중의학의 기본입니다.
아.
성매개 감염 질환은 어떤 특정한 군이나 지금 결혼을 앞두고 있거나 그런 게 아니라 증상이 없어도 누구나, 특히 20대, 40대의 가임기 여성인 경우라고 하면은 이 multiplex real-time STI 방법으로 손쉽게 연 1회 정도 할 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아, 연 1회. 자, 그러면 STI 검사에서 이렇게 감염이 확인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치료를 받을 수 있도록 인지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네, mycoplasma나 ureaplasma, trichomonas와 같은 이러한 STI 같은 경우는 직접적인 성접촉이 아니어도 감염이 가능합니다만은 현재 파트너가 있는 경우라고 하면 감염의 경로가 확실하기 때문에 파트너에게 감염 사실을 알리고 주치 선생님과 함께 원인을 확인하고 치료 기간을 다 마치고 안전한 성생활을 위한 콘돔 사용법, 그리고 파트너를 배려하는 최소 1년에 한 번씩의 STI 검사를 권장드리고 싶습니다.
STI 검사에 대해서 이렇게 오늘 가정의학과 유병욱 교수님과 함께 자세히 알아봤는데요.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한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성병이다, 성행위다, 섹스, intercourse 이런 것이 아닌 다양한 경로로 감염되는 이 STI 등이 우리 몸에 증상이 없는 순간에 우리의 생식기능을 떨어뜨리고 또 소중한 우리의 태아의 건강까지도 위협할 수 있다는 사실, 이런 multiplex real-time PCR 방식으로 확인할 수 있다고 하는 소식을 전해드릴 수 있어서 굉장히 기쁜 시간이었습니다. 특히 20대에서 40대의 가임기 여성분들이 본인의 몸을 더 잘 살피고 앞으로 태어날 태아, 미래의 아이들을 위해서 1년에 한 번씩 검사를 해보시는 것도 참 중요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STI 정기 검사, 나뿐만 아니라 상대방 그리고 아기까지 우리 모두를 위한 확실한 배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픈 헬스케어 톡, 네, 여기까지 한번 얘기를 나눠봤고요. 네, 저희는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